지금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에도 변동성이 크게 확장이 됐어요. 전체 사료주들 중에서 어, 한탑, 까나리아 바이오, 그 다음에 미래생명자원, 요쪽이 이제 변동률이 가장 크게 이제 형성이 돼 있는 쪽입니다. 근데 요쪽도 이제 그 이십 퍼센트까지는 따라붙을 수가 있는데, 에, 그걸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서 따라붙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얘도 이제 간단하고 빠르게만, 빠르게만 진행을 에, 잡아드리면, 요 보세요. 밴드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다시금 이슈가 되고, 그것 때문에 에, 변동성이 확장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에, 최근 들어서의 그 펀더멘탈 이 흐름 피이알이나 피비알이 주가의 변동성 때문에, 주가의 위쪽 방향으로의 변동성 때문에 뭐 어마어마하게 확장이 된 거죠. 어? 미래생명자원도. 그래서 과도하다. 사실 우리가 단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던, 어, 녹화를 하지 않던 그런 종목에, 방송에서는 어, 여러분들 선배분들이 만약에 매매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때 이제 한 번 정도 어, 보는 수준 정도가 되고, 펀더멘탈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검증받아야 될 게 너무 많죠. 어? 컨센서스 이런 부분 보시면 이게 피비알 세 배에서 움직이고 할 종목이 아니잖아요. 뭐 성장성이 어마어마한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사실은 말 그대로 이건 뭐 권해드리기 어려운, 음, 완전히 매, 어, 머니게임, 음, 매매를 하신다 그래도 매매가 원활치 않으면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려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대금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형성돼 있는 날의 기준에서만 들여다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일주월봉 하나하고 오 분봉 하나만 간단하게만 잘라 드릴게요. 그래서 에, 일주월봉 전체적으로 보시면 거래대금 거래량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에 에, 일부 이제 수반된 거고, 그때 이제 변동성의 확장 이후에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무너져 내리죠, 사실상은. 응? 그러다가 이제, 어, 사료주들의 이슈가 다시 이제 불거진 건데, 이것이 오늘의 반짝 거래 이후에 거래가 다시 둔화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후에. 그러면 다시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 부분 염두에 두시고, 나는 거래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은 들여다보실 수 없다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일주월봉.
그리고 첫 거래량이 터진 거예요. 이게 첫 거래량이. 첫 거래량이 이제 터진 상태고 거래대금 지금 뭐 최상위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 기준이 되고요. 그래서 이 앞부분의 요 수준은 사실상은 뭐라 그래요? 중립의 범위가 됩니다. 여기는 뭐 중립이죠. 거래가 없었으니까. 이건 중립. 근데 이제 사료주들 전체적으로 움직이고 어떤 종목이 변동이 나올까 하고 막 선수들도 들여다보고 있었겠죠. 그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의 흐름이 나왔던 구간, 요 구간이 편입할 수 있는. 근데 이제 요때 빵 거래 터트리고 움직였는데 못 들여다봤어요. 그러면 이제 요럴 때 꼬리가 달렸지만은 결과론적인 부분이 아니라 요럴 때 따라 붙을 수 있는 거예요. 따라 붙었다가 뭐 손절 범위까지 내려온 거라면은 손절. 그렇지 않다라면 이제 가지고 가는 거죠. 여기까지도 또 편입의 기준. 음. 거래가 일정 범위 수반되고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 거래량까지는 아니더라도 거래가 수반되고 양봉의 기조로 연출이 될 때. 그리고 이제 요 정도에서는 차익 실현도 할 수 있고, 그 뭐 오전장이니까 조금 더, 어, 들여다보겠다 해서 중립의 범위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 자락이 다시 편입의 기준인데, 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십 퍼센트까지만 일 조 이하짜리는 이십 퍼센트까지만 따라붙습니다. 거래대금이 일단 어찌됐건 최상위에 놓여져 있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음봉이니까 갭상승 이후 음봉이니까 요 두 칸이 편입할 수 있는 범위. 그리고 지금은요, 다시 중립. 그러니까 이제 지금 범위에서 편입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은 막연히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흘러내릴지 들어올릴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다만 이제 거래량 부분이 일단은 이제 전체 거래량 부분이 이제 다 수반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 거래량의 에, 대략적으로 이제 지금 기준에서는, 지금 시간 기준에서는 뭐 육십만 주의 정도, 그리고 육, 칠, 사십이, 사십만 주만 터지고 양봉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이십 퍼센트를 넘기면 못 따라붙는 거고, 그리고 얘를 매직 계산기로 얘도 이제 그 들여다 놓고 보시면 사실은 몇 번 말씀드리지만은 시가총액의 규모 때문에 결코 이 종목을 뭐 매수해라, 매수하십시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진짜 그 천억 거래대금 최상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들여다볼 수 있는 기준의 설정 범위를, 어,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요 정도 육천사백오십 원 정도 또 육천오백 원 정도 요 자락이 딱 사실은 편입할 수 있는 그 구간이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매직 계산기에서도 육천오백 원, 육백 원, 음? 사료주들 일찍 말씀드렸으니까 보고 계셨다라고 한다면 십 퍼센트 이상 그 수익이 발생돼 있는 거고, 요런 조정 받을 때는 뭐 차익 실현 범위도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고.
중립도 되지만 뭐 차익 실현의 기준도 된다. 그렇게 설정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재편입의 이제 기준점에서 시가와 고가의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이 칠천오십 원, 육천팔백오십 원이에요. 육천팔백오십 원, 칠천오십 원. 그러니까 요 정도 구간을 거래를 수반하고 여기까지 만약에 밀렸을 때, 예? 요 정도 구간에서 거래를 수반하고 움직임이 나오면 그러면 거래량 기준에서 편입할 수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눌림목 이후에 돌려질 때 앞전 고점을 뚫을 때에도 편입의 기준이 잡힙니다. 얘는 아직까지는 뭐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니까 이게, 예, 그죠? 그리고 눌림목 대비해서의 그 흐름 기준 정도. 그러니까 나머지 쪽이 쭉 있긴 한데, 에, 미래생명자원하고 까나리오 바이오, 까나리나 바이오, 까나리아 바이오, 까나리아 바이오. 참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 분봉, 그리고 매집계산기. 그래서 요거를 한 번에 다 올려드리고 조금 있다가는 다시 우리가 이제 잘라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영상을. 그렇게 해서, 그리고 얘네들이 가면은 이등주라고 할까요? 어, 나머지 종목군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팜스토리라든가 고려 뭐야 산업인가요? 그리고 또 대주 산업 이런 종목군들도 움직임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는 있는데, 어차피 한탑, 까나리아바이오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얘네가 움직이지 않는다면, 음? 그렇다면은 뭐 의미가 없죠. 얘네가 움직여야만 동반적인 흐름이 나온다. 그러니까 먼저 갈 종목은 얘네가 기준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들 종목에서 뭐 상한가가 나오거나 하면은 방금 말씀드린 나머지 종목군들 변동성 매매 기준을 일부 들여다볼 수 있다. 요 정도 수준. 아시겠죠? 그래서 텍스트 전략까지 일단 올려드릴 텐데 참 씁쓸합니다. 이런 종목을 올린다는 자체가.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그 주력주에서 녹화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어, 또 얘기하는 사이에 이제 또 치고 올라가요. 어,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미 이제 그 교육을 받으시고, 교육, 뭐 교육이라기보다는 뭐라 그래야 돼요? 실시간으로 이제 같이 들여다보시고 움직임을 이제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위치의 기준이 된 거고, 시가총액은 작지만 둘 다 이제 넣어놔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팜스토리도 같이 넣어놔 보고요. 그래서